건강을. 그러니까 아까도 뭐, 뭐 어느 분이 말씀하셨지만 몸이 차가우니까 암이 오지 몸이 더운 사람은 암이 없잖아요. 제가, 제가, 제가 저희 전에 오는 분들도 보면은 암 걸렸다는 분들 보면 다 몸이 차. 몸이 더운 분들은 암이 없어요. 그러니까 몸이 차니까 음기가 몸에서 강해지니까 이제 거기 암도 오고 뭐 여러 가지 불치병들이 걸리는데 항상 단전에다 힘을 모으고 참선이나 명상을 하는 분들은 단전이 단단해지면서 몸이 따뜻하니까 그런 암 같은 이런 불치병이 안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이렇게 연세들 지긋하신데 또 불구하시고 이렇게 예, 이런 거 뭐 여러 가지 운동도 하시고 이렇게 명상도 하시는 거 보면은 아, 그것이 참 진짜 좋은 방법이고 또 훌륭하신 분 하시다. 그래서 저도 그러한 그 단전에 힘을 모으는 이런 것이 굉장히 이제 건강에도 좋고 또 정신적으로도 그것이 맑고 예, 건강한 그러한 이제 일이 아니나 이래서 참 그 좋은 아주 건강법으로 이렇게 하시고 참 이게 아주 아주 획, 제가 봐도 획기적인 것 같습니다. 이거 공짜로 아주 이거 예? 할 수 있는 누구나 뭐 돈 안 들고 공짜로 그냥 자기 뭐 몸만 두들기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몸에 예, 몸에 세포를 깨우고 혈액순환을 시키고 기순환을 시켜갖고 건강을 지키면서 육체적인 건강뿐이 아니라 정신적인 건강까지 이렇게 예, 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서 아, 너무나 이렇게 좋은 방법이었고 하여튼 간에 뭐 오늘 제가 이렇게 오늘 처음 뵙습니다만은 다 이렇게
아,
아유, 그냥 너무너무 잘 들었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
아,
근데 저는 아무 똑바로.